정직한 태도.
아, 이걸 이렇게 쓴다고?
어, 왜?
아니,
전혀 해보지 않은 다음 문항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뭐 쓸 거야? 뭐 써볼래?
그냥 KB증권 할게요. KB.
KB증권. 어.
이게 티포인트 문항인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잠깐만요.
아니, 어떤 거? KB증권 PB야?
네, 4번.
오케이, 가봅시다. 추혜님이 KB증권의 PB를 쓴다고 했어요. 자, 한번 볼게요. 많이 한다고, 오래 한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4번입니다. 자, 요걸 갖고,
아니, 이거 다 중요한 가치 아닌가? 솔직히 저는 여기서 제가 조금 쓰기 어려웠던 게, 그래서 나중에 좀 빼놓으려고 했던 게, 여기 보면은 고객 중심을 할지, 신뢰 정직을, 그래서 고객 중심을 하면서 동반 성장했습니다.
음.
이렇게 쓰면 또 안 되죠.
탈출이, 자, 자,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일단 지금은 4번만 보는 거예요. 우리 4번만. 내가 얘기했잖아.
네.
아니, 고객 중심인지 동반성장인지 전혀 중요하지 않다니까, 그거는.
아,
맞추면 되는 거야, 포장으로. 전혀 중요하지 않아. 너한테 뭐 동반성장을 하냐, 고객 중심 전혀 관심이 없다.
근데 왜냐면 제가 포장을 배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솔직히 다 똑같거든요.
아, 다 똑같지. 그거 포장만 잘하면 된다고 그에 맞게.
거예요.
자, 여기서 봐봐. 핵심 가치, 고객 중심, 전문성. 근데 여기서 탈출님은 지금 어디서 뭘 해야 될지 또 고민인 거지?
맞아요. 근데 전문성은 일단 빼고 혁신주도도 뺐어요.
고민,
그래서 저는
아니, 고민 몇 분 했어, 이거. 고민 몇 분 했어.
아무튼 많이 했어요. 많이 했는데 그냥 버렸어요. <laughs> 그, 아, 일단 나중에 써.
어렸어. 자,
약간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고객 중심. 음.
그러니까 고객 중심이 제일 뭐 무난하긴 한데
뭐, 탈출이님의 경험을 바탕으로. 빨리 해, 빨리 해. 시간 없어. 이거 뭐 이틀째 고민해. 빨리빨리 하면 되지. 자, 빨리 해봅시다. 놀 시간에 쓰는 거예요. 합격, 불합격 생각하지 말고. 자, 봅시다. 저는 KB증권의 핵심 가치 중 고객 중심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금융의 본질은 고객이 신뢰에 의해 세워지며 고객의 이익을, 뭐, 나는 괜찮아. 국회 선거할 때 30명 성과보다 정직한 태도, 어, 왜?
아, 이걸 이렇게 쓴다고? 아니, 아니 이런 사례를 피로와 불신을 하면서 북돋았다고 하면서 신뢰와 정직으로 연결한다는 게 너무 놀라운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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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너무 놀라워요.
이게, 이게 나를 대신하고 있는 거잖아, 지금. 너의 경험이 여기 지금 다 있다니까. 너의 경험을 얘가 더 알아.
너무 놀라워.
어.
너무 놀라워.
자, 요거 바로 줄게. 근데 이거 뭐 대충 한 거고. 자, 봅시다. 고객 중심으로. 근데 항상 우리 뭐라고 했어? 도입부에 산업 관심 들어가게.
맞아.
도입부.
증권산업 관심, 솔직히 저 너무 어려운 게 진짜 올리브영보다 증권산업이 더 어려워요.
자, 예를 들어서 다시 해봐.
면접 때 털릴 것 같아요.
아유, 면접은 이거 하면 다 메꿀 수 있어. 걱정하지 마. 그런 거 걱정하지 마. 빨리 써, 일단. 일단은 빨리 써야. 자, 봐봐. 저는 증권산업의 본질은 고객 신뢰를 기반으로 한, 봐봐. 첫 문장부터 딱 달라지잖아.
어, 그러네.
최근 KB증권 IB 강화하며 솔루션 확대하고 있다. 이런 건 그냥 뭐 안 써도 되는데 한 줄 그냥 네가 안 썼길래 한번 보여준 거고.
아, 네네.
또한 디지털 채널 혁신을 통해 MZ세대 넓히는 등 타가 왔다. 뭐 뻔한 말이지만 그냥 기업에 대한 이슈인데 요것도 한 줄 주시면 돼.
네네네.
어.
자, 이러한 배경에서 먼저 앞에 나오고 이러한 배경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고객 중심.
음,
뭔가 빌드업 되지.
네, 네, 네.
그러면 국회에서 선거 캠페인 준비하면서 아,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근데 또 누가 보면 또 이럴 거야.
아, 오.
아니, 탈추진님은 국회 경험이 있으니까 그렇죠. 또 분명히 그러더지 한다. 그치?
저, 그런 사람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팀별 활동 많이 하잖아요.
근데 어.
팀플.
아, 많이 하지. 아니, 근데 탈출이가, 아니, 그러니까 탈출이가 지금 국회 경험이 있었지만, 여기에 지금 이렇게 늘 거라고 생각했어?
팀플로 써도 되지. 아니요?
응, 지금 그래서 이틀째 가만히 있었던 거잖아. 근데,
<laughs> 전혀. 아, 저는 솔직히 이 증권업의 이 국회 경험은 협업만 생각했지, 신뢰와 정직으로 그걸 또 다시 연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아예 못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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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자, 봅시다. 그러면 뭐 했고, 뭐 했고, 했어. 이 경우를 통해 배운 것은 배날 법칙 나왔네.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증권업계에서, 이거 봐봐. 이런 거 중요한 거야. 고객은 수익률 이상의 것을 원한다.
아, 오, 진짜 좋은 말이다.
그치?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 아, 이거는 매시경 금융 이슈를 내가 여기다 또 포함시켜놔서 그래. 매시경 금융 이슈에 대한 것도. 어, 금융권.
아,
그럼 봐봐. 이게, 뭐야, 훨씬 지금 낮았지? 그럼 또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게 여기서 한 번 더 수정하면 되는데 그것도 시간이 아까워.
네,
그럼 아까 또 고민이었잖아. 자, 핵심 가치 지금 신뢰 정직이지? 핵심 가치를 고객 중심으로, 고객 중심의 사례로.
네.
그럼 또 이렇게 하면 한 가지의 경험에 두 가지가 나오는 거지. 어, 그럼 거기에서 더 나은 걸 네가 보기에 더 나은 걸 쓰면 되는 거잖아.
음,
그치?
고객 중심 사람들이 많이 쓸 것 같기도.
아, 그렇게 비교하면 안 된다니까? 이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다 보고 더 잘 읽히고 면접에서 더 소화하기 편한 걸로 하면 돼.
네.
남들이 쓰고 안 쓰고 그거 중요한 게 아니야. 자, 봐봐.
네.
이거는 그럼 신뢰 정직을 어떻게 풀어갔냐. KB증권 핵심 가치 중 신뢰 정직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금융산업은 뭐 이렇게 되고, 오, 본인, 오, 괜찮아. 또 쿠션 또 다르지. 고객 중심하고 조금.
네, 네.
국회 경험은 똑같아. 어, 나온 건 똑같고, 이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은, 오, 요것도 괜찮아. 그리고 여기에서 뭘 포함되면, 저거 중에 그냥 하나를 경험하고 연결시키라는 거잖아. 빨리빨리 초안을 작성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어, 뭐, 자소서 지금 시간 하루 남으면 충분한 거지. 하루에 자소서 이렇게 쓰면 뭐 몇 개 써. 이거는
근데 여기도 확실히 시니어랑 연금 많이 하고 있는 거가 있기는 한데, 또 쓰면 너무 뻔하고.
당연하지. 그거를 안 하는 데가 어디 있어. 어.
그러니까.
어, 여기 PB로 넣으니까 조금 이제 빌드업 조금 더 달라졌다.
그러네. 네, 네, 네.
그치? 어, 괜찮다. 어, 이게 더 괜찮다. 그치?
네, 좀 날카롭게 물어봤더니 갑자기 또 애가 대답을 잘해줬네.
어, 해야 돼. 뭐, 그렇게까지 마음에 안 드는데, 일단 요 정도 있으면, 그래도, 그래도 뭔가, 얘기할 거리들은 생길 것 같아.
네,
얘기할 거리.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전 하나를 더 현장에서 일했던 경험도 있잖아. 현장에서. 너 몇 년,
아, 네. 근데 저는 사실 그거를 바탕으로 고객 중심을 하려고 하긴.
어, 고봐. 금융의 본질은 수익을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고객이 안심하고 돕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음, 음.
Why 나오잖아. 어, 최근 나오고 30개월 동안 응대한 경험이 있다. 어, 좋아. 오, 좋아.
어, 이거 좋은데요?
그치? 어, 어, 괜찮다. 이거.
마지막 궁극적인 거는 맨날 똑같네.
아, 그치. 궁극적.
네.
그럼 요걸 미래 지향.
그러니까 이게 GPT를 돌리더라도 시간은 딱 정해서 돌려야 될 것 같은 게 이러다 보면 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까지만 딱 하는 거야. 지금 버전이 지금 몇 개 나왔어. 지금 버전 일부러 내가 엄청 많이 뽑아주는 거잖아. 너 그거 고민.
네네네.
그래, 그냥 뭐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아.
오, 오, 괜찮은데요?
그치? 어, 여기까지만 해도 돼.
네.
여기까지.
네. 충분한 것 같습니다.
하지. 자, 지금 우리가 조금 더 유형을 지금 많이 뽑았기 때문에 지금 봐요.
네.
지금 뭐야, 전혀 작성하지 못하고 이틀 동안 고민했던 문항을 지금 한 다섯 개의 버전을 뽑았는데 10분이야. 얘기하면서.
네.
그럼 여기서 빨리 더 좋은 걸 찾지 말고 빨리 여기에서 믹스할 거 믹스하고.
이제 멈춰야 돼. 이제 멈춰야 돼.
그치, 멈춰요. 더.
네네.
자, 말이 필요 없습니다. 빨리 제출하세요. 아직 뭐 12시간 남았잖아.
네. 알겠습니다.
12시간.
네. 네. 감사합니다. 30분 한 문항 성공!
<laughs> 성공은 야, 빨리 써. 내가 카톡으로 잠깐만 이거.